안녕하세요. 하월시아 스토리의 원경입니다. 오늘은 하월시아 어떻게 즐길 것인가, 그런 화두로 여러분과 함께 한 몇 분 동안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 일본을 들락거리면서 일본 사람들이 늦게 시작한 저한테 one point lesson을 할 게 있으면 뭐냐고 물었을 때 일본 사람들 열이면 열 다 즐겨라, 즐기십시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말을 하든지 아니면 배상, 파종을 하세요, 씨앗을 뿌리세요, 그런 말을 많이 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그런데 이제 과거에 이 하월시아가 고가로 들어오면서 그때는 고정자산 캐피탈이었습니다. 캐피탈. 근데 요즘 조직 배양이 나오고부터는 이 하월시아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는 고정자산이라 하기보다는 expense, 소모품이다 이거예요. 소모품. 그래서 하월시아를 옛날에 취미의 관점이 과거 고정자산 캐피탈에서부터 expense, 소모품으로 바뀌어줘야 된다. 과거에 비쌀 때는 저 역시 이걸 사서 자구를 놓고 커팅을 해서 자구를 팔아서 내 원금을 처음에 들인 금액을 회수하고 그 다음부터 다시 이제 돈을 벌 수 있다, 그런 막연한 기대감 속에서 고가의 하월시아를 샀습니다. 그것도 뭐 저의 지나친 욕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조직 배양이 흩어져 나오면서 어떤 고정 자산의 개념보다는 expense, 소모품으로 즐겨야 된다. 그러면 즐기려면 어떻게 즐겨야 될까요? 제가 늘 즐겨 쓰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지지자 불여 호지자요. 무엇을 많이 아는 사람보다도 하월시아를 많이 알아서 원산지는 어디고 무슨 과고 어쩌고 저쩌고 이름이 뭐고 달달달달달달 외우는 것보다도 호지자, 하월시아를 좋아하는 사람이 으뜸이고, 호지자 불여 낙지자, 하월시아를 아주 좋아하는 사람보다도 너무 좋아해서 매일 분갈이를 하고 뭐 이분의 토분에 심었다, 플라스틱 분에 심었다, 굵은 데 심었다, 가는 데 심었다, 너무 좋아해서 너무 좋아해서 내가 추우면 안방에 들러놓고 내가 더우면 에어컨을 끄고 그런 사람보다도 호지자 불여 낙지자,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상수다.
뭐 어떻게 즐길까요, 여러분? 어떻게 즐길까요? 자, 하월시아를 분갈이를 하면서 뿌리 상태를 관찰하면서도 굉장히 즐겁습니다. 분갈이를 마친 후에 관수, 물을 주면 더 즐겁죠. 또 잇꽂이나 엽삽을 해서 거기에서 다시 제2의 영양으로 번식해서 자구가 나올 때 어떤 야릇한 성공했다는 그런 뿌듯함을 느낄 수 있죠. 그 다음에 그게 무럭무럭 자라서 꽃을 피워서 수분을 해서 거기에부터 씨가 얻어서 그걸 따서 파종을 해서 걔가 자라갈 때의 즐거움이라는 건 대단히 크더라. 크더라. 이제 막연하게 코로나를 사서 내가 새끼를 달고 커팅을 해서 자구를 따서 내가 원금을 건지고 그런 시대는 갔다. 괜히 젊은 분들 또 사업하는 사람들 돈 꽤나 있는 사람들 여기에 헛고생하지 마시고 언제든 내가 원하는 하월시아는 공급이 되고 있다. 자, 이제 저만 해도 이거 보세요. 얼마나 많습니까? 저처럼 이런 사람이 우리나라에 저 혼자뿐일까요? 여러 명이 있다. 그러면 제가 처음에는 이만큼 가져왔던 게 이게 다 자구를 달고 해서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까요? 이게 다시 시장으로 나간다. 그러면 저 시장 원리에 의해서 어떤가? 공급이 많으면 어떻게 되죠? 공급이 많아지만 가격은 다운된다. 거기에다 엄청난 조직배양이 쏟아지고 있다. 그래서 이걸 캐피탈 개념보다는 그저 내가 한 개 1, 2만원, 만원, 뭐 커피 한 잔 아끼고 5,000원, 만원 주고 사서 그것을 내가 남들보다 잘 키워야 된다. 남들보다. 그걸 사서 내가 히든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잘 키우면서 즐거움을 얻어야 된다 이거예요. 우리 하월앙에도 포스팅 올라오는 걸 보면 정말로 잘 키운 분이 있습니다. 그런 분이 있는가 하면 발가락으로 키워도 그보다 나을 거, 아니면 상인들이 기르던 거 어제 사다가 오늘 떡 올려갖고 엄청 좋습니다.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런 식으로 취미를 즐기기에는 조금 돈이 너무 많이 투자된다. 그래서 사서 정성들여 키워서 정말 똑같은 만상 코로나에도 아, 홍길동이 일찜에 뭐 강감찬 여럿이 기르는데 그 중에서도 이천에 있는 홍길동이 있게 최고의 코로나더라.
그게 바로 즐거움을 얻는 거 아니겠어요? 왜냐? 뭐 꼭 잘 키워야 즐거움이 얻는 게 아니고, 취미는 저급에서 고급으로 흐른다. 그게 인간의 본성인데 그 본성을 외면하지 말라. 이거 억지로 나는 그냥 취미만 하면 돼, 그런 헛소리를 하지 마시고 본성에 충실해라. 나만 가 있는 거 내가 가 있으면 기분 좋고 남보다 내게 잘 키우면 기분 좋은 건 사실이지 그걸 굳이 부정하지 마라. 부정하지 마라. 그렇게 해서 제가 종교적인 문제를 논하자는 게 아니고 제가 그 아는 스님께서 자기는 스님을 하면서 도를 닦고 어떤 불교의 그 불경을 읽으면서 내 스스로 정진하는 것도 큰 즐거움이, 배움이 즐거움이지만 그보다 더 즐거운 게 있다. 머리를 깨끗이 백구를 치는 게 즐겁다. 첫째 낙, 일락, 이락, 목욕을 깨끗이 하는 게 두 번째 낙이다. 삼락, 셋째 낙은 이 옷을 깨끗이 빨아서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는 것이 세 번째 낙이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하월시아도 퇴근해서 이것을 이래 쫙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고 와서 이걸 샥 바라보면 어제와 또 다르고 내일과 또 다르고 아주 그 만상 같은 게 막 무늬가 발현하면서 정말 뭐 아주 그런 어떤 스릴감도 있고, 또 내가 파종을 해서 그걸 키운 것이 꽃도 피고 무럭무럭 자랐을 때 성취감도 있고, 거기에서 즐거움을 가져야 된다. 즐거움을, 이걸 고정자산으로서 재산 증식으로 쓸 때는 끝났다. 꼭 내가 정말 고정자산으로 경제적인 이익을 한번 누려보고 싶다. 그러면 아직도 방법은 있다. 기존에 있는 거 사서는 방법이 없다. 아무리 좋은 걸 사도 방법이 없다. 뭘까요? 육종을 해라. 그래서 이 세상에서 아무도 갖고 있지 않는 거, 여러분 한번 보세요. 까만색의 엔젤이 있다든지 노란색의 솔 크라운이 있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빨간색 선이 가는 코로나를 만들어냈다 치면 어떻겠습니까? 그런 걸 한번 도전해 보시라. 그래서 요 앞에 반에도 히든을 가져라 그래요. 히든을 가져라. 그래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이걸 캐피탈 고정 자산으로서 보지 말고 expense 소모품으로서 내가 여기에서 즐거움을 찾자. 물 주고도 즐겁고 분갈이하고도 즐겁고 가만히 쳐다봐도 즐겁고 꽃을 수분하면서 즐겁고 여러 가지 즐거움이 있다. 그래서 이걸 기르면서 거기서 즐거움을 찾으면서 긴 흐름 속에서 내 자신을 발견해보자. 그러면 아마 정말 지지자 불여 호지자요, 호지자 불여 낙지자라는 그런 원경의 이야기가, 아, 이 양반이 이런 의미로 이 얘기를 했구나, 그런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아무쪼록 원래 이제 또 봄 되면 하월시아 바자회도 있고 또 교환 판매전도 있죠. 자, 지금부터 그때 전시회 나갈 것은 지금부터 서둘러서 분갈이도 하고 수형을 다듬어 나가야 됩니다. 수형을 다듬어서 잘 길러서 봄에 남들 앞에 내놔서 똑같은 코로나, 만상 코로나인데, 아우, 저 사람 진짜 기르는 게 달라, 그런 소리 한번 들어보면 기분 좋지 않겠습니까? 자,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 지금까지 하월시아 스토리의 원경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